지난주 우리 사회는 몇 가지 중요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십이일 목요일에 내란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십사일 오후에 대통령 탄핵이 가결되었습니다. 대통령은 이에 맞서겠다고 했고 이제 대통령 탄핵 여부는 헌법재판소로 넘어갔습니다. 앞으로 몇 개월은 대통령 탄핵 문제로 시끄러울 것이고 이로 인해 우리 사회와 경제는 여전히 어려울 것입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데 더 어렵게 된 이 시기에 우리 성도님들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 이 사회가 하루속히 안정을 되찾고 모든 문제가 원만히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에서 무려 세 번이나 할애하는 바울의 회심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인데요. 다메섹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십이 절인데요. 바울이 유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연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오늘 본문 이십육 장인데요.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연설이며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바울이 베스도 총독 앞에서 신문을 받았지만 예루살렘에서 다시 신문받을 것에 대하여 요청이 왔을 때 바울은 위험하다는 것을 직감하고 가이사에게 상소하게 됩니다. 결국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재판받지 않고 로마로 옮겨져서 재판을 받기로 하죠. 아직 바울이 로마로 압송받기 전 헤롯 가문으로 유다를 다스리는 왕 헤롯 아그립바 이 세가 그의 누이 버니게와 함께 새로운 총독 베스도를 방문합니다. 총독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을 반갑게 맞이하고는 자기에게 가장 골칫거리인 바울에 관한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아그립바 왕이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자 합니다. 바로 그 얘기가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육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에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관한 이야기이고요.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리고 지금까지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은 바울의 변호, 변명을 들은 이들이 바울이 사형이나 결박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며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석방되었을 것이라 말하며 본장은 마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핵심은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후 어떤 사람으로 어떤 삶을 살았는지 고백하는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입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죠. 그렇지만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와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예루살렘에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을 고발하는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예루살렘에서 살았던 바울을 잘 알고 있다는 말이죠. 오 절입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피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바울을 잘 알 수밖에 없는 이유, 유대인들은 거의 모두가 유대교의 열심이죠. 그 중에 열심인 중에 열심인 사람들이 어느 파냐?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은 유도 종교에서 가장 엄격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준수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바로 여기에 바리새인이, 바울이 바리새인으로 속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육 절입니다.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바울이 지금 신문 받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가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라. 자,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 유대인들이 밤낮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섬김으로 얻기를 바란 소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소망이 뭘까요? 바로 메시아입니다. 구원자를 얘기하죠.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소망 때문에 자기는 지금 고소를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팔 절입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이제 본격적으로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실 수 있는가에 대하여 왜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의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 역시 믿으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인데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게 하나님에게 어려움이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참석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자신이 유대 백성들의 소망, 즉 메시아의 부활 때문에 신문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로마에 대한 반항이나 어떤 적대적인 행위가 아니고 정치적인 문제일 수도 없음을 지금 동시에 변호하고 있는 것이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도 나사렛 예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바울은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해서 자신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옥에 가두었고 죽일 때도 찬성 투표를 했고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했고 이웃 나라에까지 가서 박해했고 심지어는 대제사장에게 권한과 위임을 받아 박해했음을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사셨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예수 믿는 것을 어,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까? 저는 삼 대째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제 딸들은 사 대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요. 저는 어려서부터 부모님 따라 교회에 나갔습니다. 주일이면 교회 나가는 것이 당연한 줄 알고 믿고 나갔죠.
교회 나가지 않는 반 친구들을 저는 오히려 이상하게 여길졌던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교회라는 울타리 밖에 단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적인 면에서 고지식하다고 말할 수도 있고 세속적으로 변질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무시하거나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교회에 나가기 했는데 믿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과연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다시 십이 절입니다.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바울이요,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아 다메섹으로 갔답니다. 왜 다메섹으로 갔을까요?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와서 이제 또 박해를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십삼 절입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자, 정오에 하늘로부터 어떤 빛요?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비추었다라고 합니다. 이 빛은 자기만 본 것이 아니라 함께 동행한 사람들도 모두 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빛을 본 것은 혼자만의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그 사람들 찾으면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죠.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해보다 더 밝은 빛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앞을 볼 수 없으니 모두 어떻게 해요? 엎드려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히브리 말로 사울을 부르는 소리가 나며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음성이 들렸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것은 곧 누구를 박해하는 거라고요? 예수님을 박해하는 거라는 거죠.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가시채, 가시가 있는 채찍을 말하는데요. 소나 말이 뒷걸음질 치지 못하도록 가시가 있는 이 채찍을 이제 소 뒤에다 녹여 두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뒷걸음질 치다가 이 가시채를 밟은 그 짐승들은 어떻게 해요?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을 한 소나 그 짐승은 뒷걸음질을 하지 않게 되는 거죠.
다른 번역 보니까 우리말 성경 가시 채찍을 뒷발질 해봐야 너만 다칠 뿐이라. 현대어 성경 가시돋친 채찍에 발길, 발길질을 하다가는 너만 다칠 뿐이라. 여러분 이해하기 쉽죠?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박해하고 있는 것은 오히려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고 자기 자신에게 고통을 주는 그런 일이라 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겁니다. 십오 절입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은 누가 자기에게 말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누군지 물었더, 물어봤더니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이야기를 듣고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바울은 예수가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였던 것인데, 근데 지금 예수님이 나타나신 겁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말해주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음을 지금 바울의 눈으로 직접 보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 지금까지 자기가 한 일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얼마나 어리석었던 일인지를 깨닫게 됨을 말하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바울을 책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였었는데, 오랫동안 박해하였었는데, 이로 인해 박해받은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심지어는 죽은 자들도 있었는데, 그런데도 예수님은 바울을 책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바울에게 사명을 주시지요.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밀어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자, 하나님은 엎드려 있는 바울에게 다시 일어서라 하시고는 바울을 종과 증인으로 삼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바울을 구원하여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먼저 보내신다 말씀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종과 증인이 된 바울을 통해 그 눈을 뜨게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방인은 어디에 있다고요? 어두움에 있고 사탄의 권세에 있는데 그 눈을 뜨게 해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울을 통해 죄 사함을 주시고 기업을 얻게 하여 주신다고 또한 말씀하고 있죠. 바울은 이처럼 예수님을 만남으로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가라는 거룩한 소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은 어디에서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저는 고등학교 수련회에서 산 기도를 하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경북 의성 신평이라는 시골에서 중학교까지 시골교회에서 다니며 지내다가 고등학교를 그 당시 저희에서는 대도시인 안동이라는 곳, 그 중에서 용상이라고 하는 곳에서 안동고등학교를 다니다 보니 거기를 다니게 되었는데요. 매주일 시골에 갈 수 없어서 우리 교단에 속해 있는 용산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다가 고등부가 있는 것을 처음 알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했습니다. 그러다가 겨울 수련회에 갔는데 산 중턱에 있는 기도원에 갔습니다. 그날 고등부 담당 목사님께서 산에 가서 기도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동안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고 간절히 기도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저에게는 하나의 소망이 생겼지요. 신학교에 가서 신학을 공부하고자 하는 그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제 할머니의 소원이었고 아버지께서 이루지 못했던 그 꿈을 이제 제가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회 신학대학교 학부 십삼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합격을 했고, 한 번에 합격하기 어렵다는, 적어도 두세 번은 떨어져야 한다는 신학대학원 칠 대 일의 경쟁을 또 한 번에 뚫고 합격했습니다. 신학대학교를 간 후에 오 년의 교육전도사, 이 년의 전임 전도사, 그리고 십삼 년의 부목사 생활을 한 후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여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을 언제 그리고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셨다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소명은 무엇입니까?
그 소명을 지금 이루셨습니까? 그 소명을 성취하였습니까? 그 소명을 위해 지금도 열심히 힘쓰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다시금 되돌아보시고 주님이 주신 소명을 어떻게 행하였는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살아갑니다. 십구 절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자, 바울이 아주 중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던 바로 그때 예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지금 거스르지 않고 지금 실행하고 있다는 거죠. 이십 절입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바울은 다메섹, 유대, 예루살렘, 그리고 유대 온 땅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자기가 만난 예수님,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증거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면 뭘 해야 한다고 얘기합니까? 회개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님께로 돌아왔으면 뭘 해야 한다고 하지요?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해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 했지만 오히려 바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오늘까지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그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언하였다라고 합니다. 그것도 유대인들이 믿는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한 그 말한 것을 증언하였을 뿐이라고 하죠. 그게 뭐라고요? 이십삼 절입니다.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라 하느라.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다시 살아나신 부활입니다. 바로 이것을 바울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전하며 그 예수님이 바로 오늘 우리 모두에게 빛이 되심을 증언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총독 베스도는 이십사 절에 네가 미쳤도다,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라고 얘기했고, 아그립바 왕은 이십팔 절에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어떻게 말합니까? 우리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 자신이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총독 베스도도 아그립바 왕도 예수님을 믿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도 바울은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비록 자기가 붙잡혀 있고 결박되어 있지만 이렇게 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고 지금 기도하고 있죠. 바울의 이 모습은 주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처럼 인생을 걸어 주님을 전하는 이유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고 부활하신 주님이 자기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바울이 미쳤다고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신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께 어떤 사명을 받으셨습니까? 그 사명을 지금 어떻게 행하고 있으십니까? 저는 주님이 주신 사명을 지금도 나름대로 이행하고 있습니다. 신학을 졸업하고 이십 년 동안 부교역자 생활을 했고, 그리고 이곳 둔포 테크노밸리에 개척을 했습니다. 사명을 가진 것만으로 개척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더 좋은 장소에 현대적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서 시작하면 좋겠지만 돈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또 함께 개척을 시작한 성도가 없기에 더욱 힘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꾸준히 성도들이 찾아와 주셨고 스무 명 이상 늘기도 했죠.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큰 위기를 겪었고 얼마나 큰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고 이를 꽉 물고 주님을 의지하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곳에 있는 동안 주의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고자 합니다. 여전히 이 지역의 교회가 터무니없이 적음을 안타까워하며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꼭 필요한 교회로 성장하길 기도하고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이들에게 몇 명 안 되는 둔포성도교회 목사이지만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기도하며 전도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세우고자 합니다.
이런 저와 함께 교회를 세워나고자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생겨서 교회가 자립하고 성장할 수 있기를 저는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주님이 주신 사명을 어떻게 이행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있으십니까? 잘 감당하고 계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사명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따르지 않는다면 더 큰 시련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을 만나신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시금 기억하시고 주님이 주신 그 사명 잘 감당하시고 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모든 분은 우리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